폭행의 진실은 생각보다 잔혹하고 치밀했다. 어느 날 초등학교 교사인 딸의 눈 밑에 퍼런 멍을 발견했을 때 강미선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이십오 년 동안 강력범죄와 싸워온 치안감 출신의 눈은 침묵 속에 숨겨진 진실을 결코 지나치지 않았다. 그녀는 딸의 결혼 생활 뒤에 감춰진 조용한 폭력과 차가운 지배를 알아차렸다. 그 순간 박미선은 다시 수사관이 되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의 중심엔 자신의 가족이 있었다. 그리고 그녀가 마주한 진실은 그 어떤 사건보다도 잔혹하고 치밀했다. 지금부터 법보다 더 단단한 모정의 수사가 시작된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오 년간 경찰 생활을 하며 치안감까지 올라간 박미선에게는 한 가지 특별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람의 거짓말을 간파하는 것이었죠. 수많은 범죄자들과 마주하며 터득한 이 능력이 하필 딸 수연에게서 발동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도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미선은 거실 소파에 앉아 신문을 읽고 있었죠. 남편 종국은 부엌에서 커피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은퇴한 교장답게 여유로운 모습이었죠. 창밖으로 봄날의 따스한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화면에 수연이라는 이름이 떴죠.
엄마, 요즘 많이 바쁘시죠?
목소리에 뭔가 이상한 떨림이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교사인 딸은 항상 밝고 활기찬 목소리로 안부를 물어왔는데 오늘은 달랐죠. 미선의 직감이 경고음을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미선은 신문을 내려놓았습니다. 눈썹을 살짝 찌푸렸죠.
수연아, 엄마하고 저녁에 한번 보자.
엄마, 저 요즘 학교 일이 너무 바빠서요. 그리고 남편이 일찍 들어오라고 해서.
전화 너머로 누군가 문을 세게 닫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황! 그리고 남자의 낮은 목소리가 스며나왔죠.
누구랑 통화해? 빨리 끊어.
전화가 뚝 끊어졌습니다. 미선은 수화기를 내려놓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가슴 한구석이 답답했죠. 남편 종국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다가왔습니다. 손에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커피잔이 들려 있었죠.
여보, 수연이가 또 바쁘다고 하네. 요즘 왜 이렇게 연락이 뜸할까요?
종국은 전직 교장답게 온화한 성격이었지만 딸에 대한 걱정만큼은 미선과 같았습니다. 결혼 전에는 하루 걸러 한 번씩 집에 왔던 수연이가 결혼 후 점점 연락이 줄어들고 있었죠. 미선은 커피잔을 받아들며 중얼거렸습니다.
뭔가 이상해. 사위가 우리 딸을 너무 통제하는 것 같아.
일 년 전 수연의 결혼식 날이 떠올랐습니다. 웨딩드레스를 입은 딸이 얼마나 예뻤던지. 하지만 사위 이진호를 처음 봤을 때부터 뭔가 불편한 느낌이 들었죠. 대기업 부장이라는 타이틀은 그럴듯했지만 눈빛에서 묘한 차가움이 느껴졌습니다. 시어머니 이옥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의원 원장이라며 품위 있는 척했지만 수연을 바라보는 눈빛에는 날카로움이 숨어 있었죠. 종국이 미선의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요. 신혼이니까 서로 적응하느라 바쁜 거겠지.
하지만 미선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적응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이십오 년간 수사관으로 일하며 쌓아온 경험이 말하고 있었죠. 뭔가 잘못되었다고. 그날 밤 미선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죠. 수연이 어렸을 때가 떠올랐습니다. 엄마, 나 커서 엄마처럼 멋진 경찰이 될 거야. 여덟 살 수연이 장난감 경찰 배지를 달고 거실을 뛰어다니던 모습이 선명했습니다. 그런 딸이 초등학교 교사가 되었고 아이들을 가르치며 행복해했죠. 결혼 전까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미선은 침대에서 일어나 거실로 나왔습니다. 서랍에서 앨범을 꺼냈죠. 수연의 성장 과정이 담긴 사진들을 하나씩 넘겨봤습니다. 유치원 졸업식 사진, 초등학교 입학식 사진, 대학 졸업식 사진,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 있는 결혼식 사진. 사진 속 수연은 웃고 있었지만 그 웃음이 어딘가 어색했습니다. 미선은 그때는 눈치채지 못했지만 지금 다시 보니 딸의 눈에 불안함이 서려 있었죠. 다음 날 아침, 미선은 일찍 일어났습니다. 종국이 물었죠.
오늘 어디 가요?
수연이 학교에 잠깐 들를 일이 있어서.
종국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내의 결심한 표정을 보니 말려도 소용없을 것 같았죠. 미선은 차를 몰고 수연이 근무하는 초등학교로 향했습니다. 학교 정문에 도착하니 아이들의 제잘거리는 소리가 들렸죠. 평화로운 풍경이었습니다. 하지만 미선의 마음은 평화롭지 않았습니다. 가슴 한구석에 불안이 자리 잡고 있었죠. 이십오 년간 경찰로 일하며 수많은 가정폭력 사건을 봐왔습니다. 그 피해자들의 모습이 어떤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죠. 제발 내 추측이 틀렸기를. 미선은 간절히 바랐습니다. 하지만 직감은 거의 틀린 적이 없었죠. 특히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직감은 더욱 그랬습니다. 교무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몇몇 선생님들이 인사를 했습니다. 그중 한 명이 말했죠.
어머, 수연 선생님 어머니시죠? 오랜만에 뵙네요.
네, 안녕하세요. 수연이 어디 있나요?
교장실에 잠깐 들어갔어요. 금방 나올 거예요.
미선은 복도에서 기다렸습니다. 마음이 조급했죠. 그때 교장실 문이 열렸습니다. 수연이 나왔죠. 그 순간 미선의 심장이 멈출 뻔했습니다. 교장실에서 나온 수연을 마주했을 때 미선의 심장이 멈출 뻔했습니다. 딸의 왼쪽 눈가에 희미한 보라색 멍이 있었죠. 화장으로 가리려 했지만 이십오 년간 폭력 사건을 다뤄온 미선의 눈을 속일 수는 없었습니다. 목에 두른 스카프 아래로도 뭔가 흔적이 보였죠.
수연아.
미선이 부르자 수연이 깜짝 놀라며 뒤돌아봤습니다. 눈동자가 흔들리고 있었죠. 그 반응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엄마, 왜 여기에? 어떻게 알고?
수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손으로 무의식적으로 스카프를 만지작거렸죠.
수연아, 너 얼굴이 왜 그래? 누가 널 때렸니?
미선의 목소리에 분노가 섞였습니다. 하지만 애써 침착함을 유지하려 했죠.
아니에요, 엄마. 그냥 문에 부딪혔어요.
거짓말이었습니다. 이십오 년간 수많은 가정폭력 사건을 다뤄온 미선에게 그런 거짓말이 통할 리 없었죠. 수연의 눈이 계속 아래를 향했습니다. 전형적인 거짓말의 신호였죠. 그때 수연의 동료, 교사인 김 선생이 다가왔습니다. 표정이 심각했죠.
치안감님, 잠깐 따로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김 선생은 미선을 조용한 상담실로 이끌었습니다. 수연이는 불안한 표정으로 따라왔죠. 손가락으로 계속 옷자락을 만지작거렸습니다. 상담실 문이 닫히자 김 선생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치안감님, 수연 선생님이 요즘 많이 힘들어해요. 며칠 전부터 이상한 멍자국들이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미선의 혈압이 치솟았습니다. 주먹을 꽉 쥐었죠.
구체적으로 말해주세요.
손목에 손가락 자국 같은 멍이 여러 개 있었어요. 그리고 목 부근에도 누가 봐도 폭력의 흔적이었어요.
순간 미선의 앞이 빨갛게 변했습니다. 분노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랐죠. 하지만 경찰로서 냉정함을 잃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때 수연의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화면에 남편이라고 떴죠. 수연의 얼굴이 순간 창백해졌습니다.
여보세요.
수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죠. 전화 너머로 남자의 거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상담실이 조용해서 모두에게 들렸죠.
왜 이렇게 늦어? 지금 누구랑 있는 거야?
목소리에 화가 가득했습니다. 미선은 이를 악물었죠.
학교 일이 늦게 끝났어요. 지금 바로 가고 있어요.
수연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마치 잘못한 아이처럼 움츠러들었죠.
빨리 와.
어머니가 기다리고 계셔.
전화가 뚝 끊어졌습니다. 전화를 끄는 수연이 급하게 가방을 챙겼습니다. 손이 떨려서 가방 지퍼를 제대로 잠그지도 못했죠.
엄마, 저 진짜 가봐야 해요. 늦으면 안 돼요.
수연의 눈에 공포가 서려 있었습니다. 그 순간 미선은 확신했죠. 딸이 가정폭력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을. 미선은 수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딸의 손이 차갑고 떨리고 있었죠.
수연아, 엄마한테 솔직하게 말해. 그 사람이 널 때렸니?
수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고개를 저었죠.
아니에요. 정말 아니에요. 엄마, 제발 그만해요.
수연이 손을 뿌리치고 상담실을 나가려 했습니다. 미선이 딸의 팔을 잡았죠. 그 순간 수연이 작게 신음했습니다. 아, 미선이 조심스럽게 수연의 소매를 걷어 올렸습니다. 팔뚝에 시퍼런 멍이 여러 개 있었죠. 손가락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김 선생이 입을 가렸습니다. 충격을 받은 표정이었죠. 미선의 눈에서 불꽃이 튀었습니다. 이십오 년간 경찰로 일하며 수많은 범죄자를 봤지만 이렇게 분노한 적은 없었죠. 내 딸을 건드린 놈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수연아, 이게 뭐니? 이진우가 한 거지.
수연이 급하게 소매를 내렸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죠.
엄마, 제발. 이러지 마세요. 괜찮아요. 정말 괜찮아요.
하지만 전혀 괜찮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수연의 몸이 계속 떨리고 있었죠. 미선은 딸을 꼭 안아줬습니다. 수연이 엄마 품에서 흐느꼈죠.
수연아, 엄마가 해결해 줄게. 걱정하지 마.
미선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치안감 시절의 카리스마가 되살아났죠. 그날 저녁, 미선은 집에 돌아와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핸드폰을 꺼내 연락처를 뒤졌죠. 후배 강력계 형사 최민수의 번호를 찾았습니다. 종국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여보, 수연이는 어땠어요?
미선은 남편을 바라봤습니다. 눈에 결의가 가득했죠.
우리 딸이 큰일 났어.
가정폭력을 당하고 있어.
종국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온화한 그의 얼굴에 처음으로 분노가 떠올랐죠. 미선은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치안감의 복수가 시작될 차례였죠. 미선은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이십오 년간 쌓아온 경찰 네트워크를 총동원할 때였죠. 거실 소파에 앉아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후배 강력계 형사 최민수의 번호를 눌렀죠. 신호음이 두 번 울리고 전화가 연결됐습니다.
선배님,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민수의 목소리는 여전히 활기찼습니다. 미선과 함께 수많은 사건을 해결했던 믿음직한 후배였죠.
민수야, 급한 일이 있어. 사위놈을 조사해줘.
목소리에 긴급함이 묻어났습니다. 민수도 바로 분위기를 알아챘죠.
선배님, 무슨 일이세요?
이진호 서른두 살 대기업 부장. 그리고 시어머니 이옥분 한의원 원장. 이 일가를 샅샅이 조사해.
미선은 메모장에 적어둔 정보를 불러줬습니다. 손가락이 떨렸지만 목소리는 침착했죠.
알겠습니다. 바로 조사 들어갈게요.
전화를 끊고 미선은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종국이 옆에 앉으며 아내의 손을 잡았죠.
여보, 너무 흥분하지 마요. 차근차근 해결해야지.
하지만 미선의 눈에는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딸을 괴롭힌 자들을 용서할 수 없었죠. 이틀 후 민수가 직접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손에는 두꺼운 서류 봉투가 들려 있었죠. 표정이 심각했습니다. 거실에 앉자마자 민수가 서류를 펼쳤습니다.
선배님, 이진호 이놈 평판이 최악이에요. 회사에서도 부하 직원들에게 폭언, 폭행으로 유명하고요. 술 마시면 아내를 물건 취급한다고 동료들이 증언했어요.
미선은 서류를 훑어봤습니다. 이진호의 회사 동료들 진술서가 있었죠. 내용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부장은 술만 마시면 사람이 변한다. 여자 직원들에게 성희롱 발언을 자주 한다. 결혼 후 더 폭력적으로 변했다. 미선의 손이 떨렸습니다. 분노로 인한 떨림이었죠.
더 있어?
민수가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시어머니 이옥분은 더 심각해요. 이전 며느리도 괴롭혀서 정신병원에 입원시킨 전력이 있어요. 그리고
민수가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주변을 살피는 듯했죠.
한의원에서 의료보험 부정수급 의혹도 있어요. 국세청에서 이미 내사 중이더라고요.
미선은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이런 인간들에게 딸을 맡겼다는 사실이 괴로웠죠. 그날 밤 미선은 사위집 근처에서 잠복을 시작했습니다. 검은 옷을 입고 차 안에서 기다렸죠. 옆자리에는 녹음기가 놓여 있었습니다. 아파트 십오 층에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창문이 열려 있었던 것이죠. 이게 뭐야? 밥도 제대로 못 해놓고. 이진호의 고함 소리가 복도까지 울렸습니다. 미선은 즉시 녹음 버튼을 눌렀죠. 쨍그랑 뭔가 깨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접시를 던진 것 같았죠.
미안해요, 오빠. 다시 할게요.
수연의 떨리는 목소리가 간신히 들렸습니다. 미선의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죠. 짝, 따귀 때리는 소리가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미선의 손이 떨렸습니다. 차 문을 열고 뛰어가고 싶었지만 참았죠. 증거를 더 모아야 했습니다.
며느리가 이 정도도 못해. 우리 아들이 얼마나 힘들겠어.
시어머니의 차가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비웃음이 섞여 있었죠. 으, 딸이 신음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미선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죠. 이십오 년간 경찰 생활을 하면서도 이렇게 분노한 적은 없었습니다. 수많은 흉악범을 만났지만 내 딸을 괴롭히는 이들만큼 미운 사람은 없었죠. 녹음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미선은 종국에게 모든 것을 털어놨습니다.
여보, 우리 딸이 매일 맞고 있어. 시어머니까지 가세해서 괴롭히고 있어.
종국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평소 온화한 그가 이렇게 화난 모습은 처음이었죠.
당장 데려와야 해요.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
미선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계획적으로 움직여야 했죠.
내일이 추석이야. 그때 정면 돌파할 거야.
미선은 서류와 녹음 파일을 정리했습니다. 이진호의 폭력 전력, 시어머니의 의료보험 부정수급, 그리고 오늘 밤의 녹음까지 완벽한 증거였죠. 다음 날 아침, 미선은 일찍 일어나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정장을 입고 거울을 봤죠. 치안감 시절의 카리스마가 되살아났습니다. 종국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혼자 가실 거예요?
아니, 민수를 데려갈 거야. 공식적인 조사라는 걸 보여줘야지.
미선의 눈빛은 단호했습니다. 이제 치안감의 복수가 시작될 차례였죠. 추석 당일 오후 한 시, 미선은 사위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었죠. 민수가 함께 있었고 미선의 손에는 증거가 담긴 서류 가방이 들려 있었습니다. 이십오 년간 쌓아온 경찰 조직의 힘이 그녀의 뒤에 있었죠. 아파트 복도를 걸으며 미선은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십오 층 현관문 앞에 섰죠. 안에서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게 뭐야? 추석 음식을 이따위로 해와?
쨍그랑 무언가 깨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미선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죠. 쾅! 미선이 문을 박차고 들어갔습니다. 순간 집안이 조용해졌죠. 거실의 광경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수연이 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아 있었고 뺨이 빨갛게 부어 있었죠. 얼굴에는 음식 찌꺼기까지 묻어 있었습니다. 바닥에는 깨진 접시 조각들이 흩어져 있었죠.
수연아.
미선이 딸에게 다가갔습니다. 수연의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죠.
엄마.
수연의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작았습니다. 이진호가 당황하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얼굴이 붉어졌죠.
어머님, 이건 오해예요. 그냥 교육을.
교육?
미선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눈빛은 날카로웠죠.
이십오 년간 경찰 생활하면서 이런 교육은 처음 봐.
이옥분이 소파에서 일어나며 끼어들었습니다. 표정에 불만이 가득했죠.
사돈 어른, 이건 우리 집안일이니까.
집안일?
미선은 핸드폰을 꺼내 녹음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이게 뭐야? 밥도 제대로 못 해놓고. 이진호의 고함 소리가 선명하게 울렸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따귀 소리까지. 짝. 이진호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이옥분도 입을 다물었죠. 미선은 계속 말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에요. 회사에서의 평판 이전 며느리에 대한 학대, 그리고
미선은 이옥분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의료보험 부정수급까지 모든 게 다 조사됐어요.
이옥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손이 떨리기 시작했죠.
뭘? 뭘 조사했다는 거예요?
미선은 서류 가방을 열었습니다. 두꺼운 서류 뭉치를 꺼냈죠.
국세청에서 곧 세무조사 나갈 거예요. 그리고 경찰서에서는 가정폭력 사건으로 조사 시작됐고요.
그때 현관벨이 울렸습니다. 띵동. 민수가 경찰 신분증을 보이며 들어왔습니다. 정복을 입은 그의 모습이 위압적이었죠.
가정폭력 신고 접수하고 왔습니다.
이진호가 뒷걸음질 쳤습니다. 다리가 떨리는 게 보였죠.
이, 이건 너무하잖아요. 가족 간의 일인데.
가족이 이렇게 하나?
미선은 수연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딸의 팔을 조심스럽게 걷어올렸죠. 시퍼런 멍자국들이 드러났습니다. 민수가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증거 수집이었죠.
이진호 씨, 지금부터 가정폭력 혐의로 조사받으셔야 합니다.
이옥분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야? 우리 아들이 뭘 잘못했다고?
미선은 이옥분에게 다가갔습니다. 목소리는 침착했지만 눈빛은 불타고 있었죠.
아들이 뭘 잘못했냐고요? 내 딸을 때리고 모욕하고 인간 이하로 취급한 게 잘못이 아니라고요?
미선은 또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당신 이전 며느리를 정신병원에 입원시킨 것도 조사됐어요. 그분이 증언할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옥분이 주저앉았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린 것이죠. 수연이 엄마 뒤에서 조용히 울고 있었습니다. 미선이 딸을 꼭 안아줬죠.
수연아, 이제 끝났어. 엄마가 다 해결했어.
이진호가 마지막으로 발악했습니다.
이혼하면 위자료 한 푼도 못 받을 거야.
미선이 차갑게 웃었습니다.
위자료? 당신이 걱정할 건 그게 아니야. 폭행죄, 상해죄로 감옥 갈 준비나 하세요.
민수가 이진호에게 다가갔습니다.
같이 가시죠. 서에서 자세히 얘기 나누시면 됩니다.
이진호는 결국 민수를 따라 나갔습니다. 이옥분도 멍한 표정으로 아들을 따라갔죠. 집안이 조용해졌습니다. 미선은 수연을 부엌 의자에 앉혔죠. 딸의 얼굴을 살펴봤습니다. 상처가 많았지만 눈빛에는 안도감이 보였습니다.
엄마 고마워요. 정말, 정말 고마워요.
수연이 엄마 손을 꼭 잡았습니다. 미선도 딸의 손을 꽉 잡았죠.
수연아, 이제 집으로 가자. 아빠가 기다리고 있어.
수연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미소였죠. 두 사람은 집을 나왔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미선은 생각했죠. 이십오 년간 치안감으로 일하며 얻은 모든 것을 동원해 딸을 구했다고. 이것이 진정한 복수였다고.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봄이 다시 찾아왔죠. 미선의 집 거실에는 따스한 햇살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었죠. 모든 것이 정리됐습니다. 이진호는 회사에서 해고당했고 가정폭력으로 처벌받았죠. 집행유예를 받았지만 그의 명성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옥분의 한의원은 세무조사 결과 부정수급이 발각되어 폐업했죠. 엄청난 추징금을 물어야 했습니다. 그들은 결국 다른 지역으로 도망가듯 떠났습니다. 수연이는 이혼 소송에서 완전히 승리했습니다. 위자료로 상당한 금액을 받았죠. 무엇보다 자유를 되찾았습니다. 저녁 식탁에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미선이 정성껏 준비한 저녁이었죠. 수연의 얼굴에는 예전의 밝은 미소가 돌아와 있었습니다. 볼은 발그레했고 눈은 반짝이고 있었죠.
엄마, 제가 상담사 공부를 시작했어요.
수연이 김치를 집으며 말했습니다. 목소리에 활기가 넘쳤죠. 미선이 놀란 표정으로 딸을 봤습니다.
상담사, 갑자기 왜?
수연이 잠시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표정이 진지해졌죠.
저와 같은 피해자들을 도와주고 싶어요. 제가 겪은 일이 헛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종국이 딸의 머리를 부드럽게 쓰다듬었습니다. 눈가에 뿌듯함이 묻어났죠.
우리 딸이 정말 대견하다. 힘든 경험을 다른 사람을 위해 사용하다니.
수연이 수줍게 웃었습니다. 그 웃음이 진짜였죠. 육 개월 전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미선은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한 온기가 전해졌죠.
수연아, 내가 자랑스러워. 정말로.
그때 수연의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화면에는 김 선생님이라고 표시됐죠. 학교 동료가 소개해준 좋은 분이었습니다. 역사 교사였고 성품이 온화하기로 유명했죠. 수연이 전화를 받으러 일어났습니다. 얼굴이 살짝 붉어졌죠.
네, 선생님. 네, 내일 시간 괜찮아요.
전화 목소리가 밝았습니다. 종국과 미선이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죠. 수연이 전화를 끊고 돌아왔습니다. 얼굴에 수줍은 미소가 걸려 있었죠.
엄마 좋은 분이세요. 제 과거를 알고도 전혀 판단하지 않으시고.
수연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하지만 행복해 보였죠. 미선이 딸을 꼭 안아줬습니다. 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죠.
수연아, 앞으로는 혼자 감당하려 하지 마. 엄마가 항상 네 편이야.
네, 엄마. 이제는 숨기지 않을게요.
수연이 엄마 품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죠. 감사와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종국이 두 사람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우리 가족이 다시 함께해서 정말 행복해요.
그날 밤 미선은 서재에 앉아 일기를 썼습니다. 낡은 일기장을 펼쳤죠. 이십오 년간 경찰 생활을 하며 적어온 기록들이 빼곡했습니다. 새로운 페이지에 펜을 댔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다. 수연이가 완전히 회복했다. 상담사가 되겠다고 한다. 내 딸이 정말 대단하다. 미선은 잠시 펜을 멈췄습니다. 창밖을 바라봤죠. 달빛이 은은하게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다시 일기를 이어갔습니다. 이십오 년간 경찰 생활을 하며 수많은 사건을 해결했다. 강도, 살인, 사기, 셀 수 없이 많은 범죄자들을 잡았다. 하지만 내 딸을 구해낸 이번 일이 가장 보람 있는 수사였다. 미선은 깊은 숨을 쉬었습니다. 가슴이 벅차올랐죠. 세상의 모든 딸들이 당당하게 살 수 있도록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동원해서라도 지켜주겠다. 이것이 내 남은 인생의 사명이다. 일기장을 덮고 미선은 거실로 나왔습니다. 수연이 소파에서 책을 읽고 있었죠. 상담, 심리학 책이었습니다. 옆에는 형광펜과 포스트잇이 놓여 있었죠. 미선이 딸 옆에 앉았습니다.
열심히 공부하네.
네, 빨리 자격증 따고 싶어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거든요.
수연의 눈빛이 진지했습니다. 정말로 누군가를 돕고 싶어하는 마음이 보였죠. 미선은 생각했습니다. 치안감 출신이라는 자신의 과거가 딸을 구하는데 이렇게 큰 힘이 될 줄 누가 알았을까? 때로는 과거의 경험이 가장 소중한 사람을 지키는 무기가 되기도 한다는 것을 이번 일로 깨달았죠. 종국이 차를 들고 왔습니다. 따뜻한 녹차였죠.
다들 차 한잔하면서 얘기해요.
세 사람이 둘러앉았습니다. 차 향기가 거실에 퍼졌죠. 평화로운 저녁이었습니다. 수연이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 정말 감사해요. 저를 포기하지 않고 구해주셔서.
미선과 종국이 동시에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더 고마워. 가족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된 순간이었죠. 창밖으로 봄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바람이었죠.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세상을 바꿉니다. 오늘도 선한 영향력을 나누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더 좋은 소재와 창작으로 계속해서 좋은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